오늘 할 게임은 당직근무. 어느 군부대의 당직사관이 되어 당신은 끝나지 않는 순찰을 돌게 됩니다. 뭐 군대에서 당직 근무를 서는 내용이라고 하네요. 자, 그럼 가보자. 지금 당직 근무 하러 온 것 같죠? 당직 근무 지침. 근무 시간 오후 열한 시부터 익일 여섯 시. 근무 내용 정해진 경로를 따라 구역을 순찰할 것. 이상현상 발견 시 당직 근무 일지에 기록할 것. 비고 이상현상이 나타나지 않는 경우도 있으며 특히 열한 시에는 이상현상이 등장하지 않음. 아, 오케이, 확인. 벌써 이상현상 찾은 것 같은데 이거? 헉! 지금 안내도인데 무슨 안내도야? 죽음, 사망, 당직 안내도인데 글자가 자꾸 바뀌어요. 뭐야. 들어갑니다. 열한 시에는 이상현상 없다며. 어. 어디서부터 봐야 돼? 일단 여기부터 봐볼까요? 먼저 대상을 살펴본 뒤 기록할 것? 지금은 이상현상 기록할 필요가 없다. 어, 여기 당직 근무일지 들고 있고, 이게 뭔가요, 여러분? 손전등인가? 왜 이렇게 빨개 손전등이? 어, 뒤쪽에 사람이 있어. 아무튼 여기 보면 여기 사생활관? 지금 뭐 할 수가 없네? 상호작용이 안 되네요. 여기 소화기 또 있고요. 여기 시계. 여기는 삼생활관. 이건 뭐지? 이거 손소독제인가요? 안에가 안 보이는 거지? 여기 정수기 있고 소화기가 하나씩 다 있네. 소화기가 그러면 네 개 있네요. 네 개. 어, 뭐야. 칭찬은 양파도 자라게 한다. 양파 비교 실험이란? 어, 이거 많이 알고 계신 거죠? 칭찬받는 양파, 비난받는 양파. 근데 이게 뭔 상관이야? 당직 근무랑? 이것도 돌아가면서 해야 돼요? 비난받는 양파가 왜 더 잘 자랐지? 비난을 좋아하나? 그럼 얘한테는 아 이쁘다 이러고 얘한테는 쉣 이러면 돼? 생일 축하합니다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. 한 명인데 도배를 한 건가? 식단표. 강한 육군 선진병영. 병영부 조리, 병영부 조리 사항을 취합하기 위해 마련된 편지함이다. 아, 병영부조리. <laughs> 병영부조리. 마음의 편지. 어항 담당. 물고기. 검정색 물고기 있네요. 일병 신땡땡이 어항 담당이래. 담당 개원 이외에는 먹이주기 금지. 물 오염됨. 저번처럼 또 어항에 락스 넣는 놈 있으면 반드시 색출하여 엄벌하겠음. 행정보급관. 어, 좀만 기다려 너. 좀 보고. 정수기도 두 대 있네요.
충성, 근무 중 이상무.
어? 쉬어. 이렇게 되면 내가 상사인가? 이생활관. 행복해서 웃는 것이 아니라 웃으니 행복한 것 아닐까요? 틀린 말은 아니죠. 어, 손 씻기 포스터. 주위를 둘러보세요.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. 개무섭네. 공포게임에서 주위에 둘러보라는 건 무서운 건데. 여기 비상, 비상문? 비상구? 신민수. 일병? 얼굴이 안 보여. 무릎에 보호대 한 건가? 여기는 일생활관. 저기 캐빈이 두 개 있고. 웃음벨. 어, 이거 봤던 건데? <laughs> 이거 하면 웃어야 된다며. 바른 정서 함양을 위해 설치된 종. 이 종소리를 들은 병사는 웃어야 한다. 아, 웃게 하고 싶은데 여러분. 안 되네요. 야, 웃어봐. 웃어. 그래, 이제 뭐 하면 되는데? 어, 깜짝이야.
충성, 계속 근무하겠습니다.
어, 수고. 수고해. 이거, 이것도 이러네. 이상현상 점검표. 지금은 없었죠. 어, 일로 왔다. 열두 시 됐죠. 민수 어디 갔어? 칭찬받는 양파, 비난받는 양파. 쉣. 아우, 좋아. 그냥 겉으로 봤을 때는 이상한 거 모르겠거든요? 지금 민수가 안 나온 거 빼고는 이거 어항 담당 인원인데 왜 안 나왔어? 큰일 났네. 식단표는 못 외우겠는데 저거 어떻게 외워? 민수가 안 나왔잖아. 그러면 어, 이거 뭐지? 여기 지금 민수가 없는 게 이상현상인데 이건가? 어? 헉! 어, 쉣. 민수 여기 있어. 와! 아, 딥스 중이에요? 아, 쉣. 어, 하나 체크했어요. 어, 개 무서운데 갑자기? 잠깐만. 어, 정답. 어, 민수 다시 왔네. 사실적으로 만들었어요? 막 이상현상이 어렵진 않네. 칭찬 양파, 비난 양파. 여긴 뭐지? 이 식단표를 다 외웠다고? 대단한데, 여러분? 야, 여기 물고기 있는데? 물고기 없어졌는데요? 민수야! 이게 맞아? 민수 혼나야겠네. 에이. <laughs> 이게 뭐야? 민수야, 이리 와봐. 어, 빠져가지고 그냥, 어? 돌았네, 돌았어. 어, 뭐야, 왜 이렇게 빨라?
충성, 근무 중 이상무.
어, 쉬어. 가면 되나? 어, 이십육 번째 이상현상 찾았어요. 어, 수고해. 어, 이제 안 뛰네. 두 시. 민수 맞선임 찾아야 돼? 맞선임이 혼나는 거야, 그럼? 칭찬, 비난, 칭찬이 비난이. 헉? 왜 태어났니? 너무 말이 심하네. 아, 갑자기 민수 뛰어오진 않겠지? 개 무서운데?
충성, 근무 중 이상무.
쉬어. 이거 다 해야 되나, 계속?
충성, 계속 근무하겠습니다.
세 번째 이상현상. 이상현상이 여기서 나타났다고 알려주는 것 같아. 어, 왜? 체크 안 했어? 아, 쉣. 열한 시에만 이상현상 없다고 했으니까 지금은 있어요. 왜 이렇게 많이 자랐어? 비난을 많이 받았네. <laughs> 형이 체크 못했으면 네가 해야 하는 거 아니냐, 민수야? 모든 원인이 민수네, 그럼? 그러네, 체크하는 게 없네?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 아, 여기 이상현상이라고요. 아! 와, 비난이가 쫓아올 것 같아, 잠깐만.
충성, 근무 중 이상무. 충성, 계속 근무하겠습니다.
어, 왜 이렇게 커? 이렇게 되면은, 아, 이게 체크 표시가 돼야 되구나. 다시 한 시. 체크를 잘해야 되네. 똑같고. 지금은 이상현상 없는 것 같은데?
충성, 근무 중 이상무.
아, 깜짝이야. 이거 원래 이렇게 오면 빨개졌나? 아. 아, 비누로 씻는 손이었어요? 그래, 손이 조금 이상해. 체크. 오! 헉! 아, 쉣. 민수야, 너가 처리해라. 나 간다. 두 시. 민수 또 안 나왔는데? 민수 안 되겠네. 헉! 저기 뭐 떨어지는데? 아! <laughs> 씨.
민수야, 괜찮니? 자는 거야? 지금 잠이 와? 어디서 잔 거야? 안 걸리려고 천장에서 잤다고? 그 정도면 근데 인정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어, 체크했는데 별 이상한 건 안 생기네요. 원래 막 이상한 상황이 갑자기 연출됐는데 얘는 자서 그런가? 다섯 개 찾았죠.
코 부러졌는데도 참네.
<laughs> 코 부러졌대? 세 시. 이상현상 크게 나오는 것 같네. 이거 원래 있었나?
충성. 근무 중 이상무.
그래, 쉬어. 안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? 어, 비누로 손 씻는 거? 이상현상 없는 것 같은데? 어, 네 시! 아니, 민수야. 무슨 일이냐? 뭐야? 총소리 나지 않았어, 방금? 바닥에 떨어진 무언가를 필사적으로 찾는 중인 듯하다. 이거? 여기 있잖아. 아, 이거 하면 되나? 뭔데? 얘한텐 체크 안 되네. 이건 문이고. 아, 누굴 쐈다고? 공포탄 쏜 거야? 일단 가보자. 쟤 인사도 안 하네. 뛰어올까봐 개무서운데? 다섯 시. 몇 시까지랬지? 여섯 시. 한 시간 남았네요. 아, 탄피 찾기가 중대사항이에요? 어, 여기 또 있어. 아까 체크 안 해서 안 들어갔나봐. 아닌가? 체크했는데 중복인 건가, 그냥?
충성. 근무 중 이상무.
그래, 물고기 좀 잘 봐라.
충성. 계속 근무하겠습니다.
어, 뭐야.
실제로 중저신용자들이 불법 파금용으로 내몰리면서.
어? 열 시 오십팔 분인데? 아, 뭐야. <laughs> 아, 개궁금하네. 열다섯 개까지 볼 수 있나봐. 계속 봐야지, 그럼. 어, 라디오 소리 들리는데? 어디서 들리는 거지? 어, 여기서 들리는 것 같아. 어.
<laughs> 아, 개웃기네. 이거 여러분들 PTSD 노래 아니야?
충성. 근무 중 이상무.
아, 당직병이 잘못 누른 거예요?
당직사관이 전파한다. 금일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지금부터 기상하여 눈을 치우러 간다 이상.
<laughs> 그걸 다 외울 수 있는 거야? 대사가 있어요? 와, 씨. 뭔데, 뭐가 이상현상이 있었나봐. 아, 쉣. 아, 이번에 캐비넷에서 자는 거야, 민수? 조용. 진짜 민수인가 봐. 얘 눈이 좀 이상하지 않아? 봐봐, 원래는 좀 귀여운 애였는데 눈깔 이상했죠?
충성. 근무 중 이상무. 충성.
어, 뭐였지?
근무하겠습니다.
들어가서 보자. 괜찮네, 이렇게 하면은. 아, 손이 반대네. 와, 씨. 이러면 안 되는 거죠. 그러니까 귀신 아니야? 귀신 반대로 하잖아. <laughs> 다들 화났어. 민수가 잘못했네.
마음의 편지함.
마음의 편지? 헉! 이거 왜 이래? 오호. 별게 아니었네요. 민수 또 사라졌다. 왠지 또 창문 밖에 있거나 아니면은 천장에 붙어있는 거 아니야? 일단 천장엔 없고요. 그냥 안 나온 건가? 없는데 민수? 민수야, 좋은 말 할 때 나와라. 와, 여기 있네 이번엔? 자리를 옮겼네. 오, 쉣. 당직 근무 해봤는데 민수만 이상한데? 이상현상 찾아야 되는데 민수만 이상한 것 같아요. 아무튼 이거는 데모라서 정식 버전 나오면은 그때 다시 할게요.